스마트폰만으로 모든 걸 해결하기에는 너무 부족하지 않으세요? 이젠 작은 화면에 갇힐 필요 없이 12.4인치의 넓은 화면과 빠르고 부드러운 성능, 그리고 무엇보다 디자인까지 완벽한 갤럭시탭 S9 플러스로 어떤 작업이든 더 쉽고 빠르게 처리하세요. S10이 출시됐음에도 불구하고 S9의 인기는 좀처럼 사그러들지 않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 온라인을 샅샅이 뒤져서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습니다. 현재 무려 43만원 가까이 할인하고 있는데요. 과연 이 초대박 할인을 언제까지 할까요? 쿠팡은 할인율이 매일 달라지는 거 아시죠? 업무부터 엔터테인먼트까지 한 번의 터치로 모든 게 해결되는 프리미엄 태블릿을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할 수 있는 지금이 바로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좀 더 알아보고 내일 살까? 하고 주저하는 사이에 가격이 오르거나 품절될 수 있으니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먼저 장바구니에 담아두세요. 그럼 가장 궁금하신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갤럭시탭 S9 플러스는 현재 실시간 한정 즉시 할인을 무려 42만 9,500원이나 적용받아 역대가인 81만 9,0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삼성 갤럭시탭을 단돈 80만원으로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42만원 넘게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바로 확인해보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 갤럭시탭 S9 플러스는 어떤 제품일까요? 갤럭시탭 S9 플러스는 멀티 작업을 넘어서 게임까지 완벽하게 소화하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12.4인치의 넓은 화면과 빠르고 부드러운 반응 속도까지 무엇 하나 부족함 없이 효율적인 작업을 가능하게 하죠. 초고속 스냅드래곤 8 2세대 칩셋은 게임 플레이 최적화를 위해 설계된 성능을 제공하며 지능적인 절전 기능으로 더욱 오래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 칩셋 덕분에 3D 게임에서도 현실감 넘치는 반사 효과와 그림자를 구현해 몰입감이 극대화됩니다. 또한 다이나믹 아몰레드 2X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깨끗한 색상과 정확한 형태를 재현하면서도 블루 라이트 감소 기능으로 눈의 피로를 줄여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한 시청 환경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햇빛 아래에서도 걱정 없이 선명한 화면을 즐길 수 있게 해주는 비전 부스터 기술도 탑재되어 실외에서의 시청 경험을 한 차원 업그레이드 시켜주죠. 갤럭시탭 S9 플러스는 다양한 AI 기능도 제공하는데요. 타이핑한 내용과 외국어 문서는 물론 음성 기록까지 AI가 자동으로 번역하고 요약하여 시간을 절약하고 작업의 효율성을 극대화시켜줍니다. 음성 변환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녹음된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하고 그 내용을 요약하거나 번역까지 할 수 있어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죠. 사진 편집도 이제 더 이상 복잡하지 않습니다. AI 기반 편집 도구를 통해 사람이나 사물을 자유롭게 이동시킬 수 있고 빈 공간을 자연스럽게 채워줘서 보다 완성도 높은 이미지를 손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무엇보다 갤럭시탭 S9 플러스의 견고한 외장은 아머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어 충격과 낙하로부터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게다가 IP68등급의 방수 방진 기능을 갖추고 있어 어떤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S펜도 마찬가지로 IP68 방수 방진 기능을 지원해 더욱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죠. 또한 갤럭시탭 S9 플러스는 강력한 배터리 성능을 자랑하며 슈퍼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단 1시간 만에 80% 이상을 충전할 수 있어 언제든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돌비 애트모스와 4K 해상도도 지원하여 영화와 음악을 감상할 때 몰입감 넘치는 오디오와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아직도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가요? 뛰어난 디스플레이부터 완벽한 성능까지 자랑하는 최고의 프리미엄 태블릿을 지금처럼 역대급으로 할인 중일 때 그냥 지나친다면 솔직히 말해서 이건 무조건 손해죠. 기회가 있을 때 잡는 것이 가장 스마트한 소비입니다. 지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아직 할인 중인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앞으로도 누구보다 먼저 스마트한 쇼핑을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최고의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